기다려. 옳지, 타자. 근데 얘 카메라 빨 잘 안 받지 않아? 실물이 더 귀엽지 않아? <laughs>
제가 귀엽게 찍어볼게요.
아니, 얘 사진 찍을 때마다 속상하더라고.
거울 셀카.
응.
팽팽.
맨날 사람들이 쳐다봐. 내가 이러고 있거든.
<laughs>
빨리 가자. 이러면서.
웃겨.
얘가 산책을 처음에 너무 싫어해가지고 엄청 많이 봤어, 그런 프로그램을.
그래도 많이 나아졌네요.
음, 진짜 많이 좋아졌지. 그래서 매일매일 산책시키고 하니까 좀 좋아지긴 하더라. 지도 좋아. 얘가 막 자기 혼자 막 가거든?
네.
그럼 내가 일단 멈춰. 그럼 막 가다가 이 줄이 끝이 나잖아.
네. 네네.
그러면 그때 돌아와.
우와, 돌아와요, 그래도?
어, 돌아와. 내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일로 와 이러면은 일로 와. 일로 와.
헉,
옳지. 가자.
정말 착하다.
<laughs> 너무 잘하네. 그 중간중간 칭찬해줘야 돼. 귀여워.
강아지들 산책하면 그 웃는 표정이 나오잖아요.
너무 예쁘다. 어, 맞아.
그게 너무 귀여워요.
가자, 가자. 그나마 우리의 운동이야. <laughs> 여기 올라오는 거. 빨리 다시 내려, 내려, 내려. 내려가. 걔는 얘보다 작은 애들도 많잖아.
맞아요.
근데도 무서워하더라고. 막 새끼 강아지도 무서워하고.
헉, 진짜요?
음. 이게 사람이 사람을 싫어하듯이 개가 개를 싫어할 수도 있대.
개도.
그런 개들도 있다고 하더라.
음, 그러네.
음. 나도 사람 별로 안 좋아하니까 <laughs> 얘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인류애 없으면. 견류애.
음.
<laughs>
<laughs> 얼굴 찌그러지고. 가자.
토미야, 집에 가고 싶어? 간식 줄게.
오, 간다. 이거 지에스에서 샀어?
네.
냄새가 맛있긴 하네. 음, 나.
무슨 연어 뭐, 무슨 맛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오, 맨날 그 강아지 간식들 요즘 냄새가 되게 사람 음식 같이 나거든?
네. 네.
근데 먹고 싶다고.
남자친구분이요?
<laughs>
저, 저도 근데 동생이 소고기 사서 <laughs> 만들어주면 제가 먹어요, 몰래.
어. 그치.
소고기 육포. 요즘에 그런 컨텐츠도 있던데? 그 강아지 사료랑 강아지 간식 먹고 일주일 동안 살기 막 이런 거.
뭐? 음식을? 어.
가능한 거야?
근데 원래 강아지 거 만들 때 사람이 먹어보고 만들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먹으니까 살 빠지고 되게 막 건강에 혈당 내려가고 막 건강해졌다고 그런 후기 봤어요.
진짜? 근데 맛이 없잖아.
네. 그래서 좀 헛구역질하다가 며칠 먹으면 익숙해진대요.
어. 익숙해질 때까지 먹는 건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어, 땀 싼다.
와, 배변 활동을 잘하네, 꼬미.
봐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오, 나오는 쌈. 또 근데 얘가 개를 무서워하는데 그 상대 개가 자기한테 관심 없이 그냥 지나가잖아?
응. 네. 네.
그냥 쳐다도 안 보고 이렇게 지나가면 막 가까이 갈라 그래.
네. 어, 헐.
냄새 맡으면서.
조용한 관종인가?
어, 약간 <laughs> 관심은 바라는데 무서운 거지. <laughs> 오, 신기하게 오늘 산책하면서 가- 다른 강아지 한 번도 못 봤네.
그니까요. 오늘 강아지가 없네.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가?
원래 엄청 쨍쨍한 날보다 이런 날이 더 좋잖아요, 강아지한테는.
시원하더라. 맞아.
아스팔트 구워져가지고 화상 입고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얘도 그래서 오늘 좀 잘 다니는 것 같아.
아.
원래는 막 헥헥거리거든.
아, 맞아, 맞아.
더우니까. 강아지가 안녕.
견딜만해.
꼬미, 물, 물 먹을까? 물? 물 줄까? 아, 뭐야. <laughs>
근데 여기 애기들 진짜 많다.
그러게. 여기가 유독 많다.
어린이집이 있어서 그런가? 단지 안에?
뭐, 아, 우리도 있긴 있어.
아, 그래요?
음. 근데 세- 확실히 그 세대가 적어서일 수도 있어.
음, 맞아, 맞아.
우리 그러니까 이렇게 신도시 살면 아기가 없다는 말이 실감이 안 나.
네.
애기들이 요즘 없다고 하잖아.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렇게 모이니까 자연스럽게 학군이 생긴대. 난 몰라, 내가 애가 없으니까 모르잖아.
네. 음.
음, 이런 게 또 부모님들한테 중요하겠다 싶더라. 강아지다.
어?
아이고, 무서워서 못 가. 어, 괜찮아. 가자. 가자.
드디어 만났다. 안녕. <laughs> 강아지.
야, 한 살도 안 되는데 이래.
완전 애긴데.
무섭대.
일로 와. 자전거.
네, 네가
털이 진짜 애기다, 근데.
완전 애기야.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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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새 거다.
내가.
새 거. 아이고. 안녕.
아, 너무 귀엽다.
<laughs>
근데 얘 애기 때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니까요.
꼬미 애기 때랑.
비숑 그거라서 그런가 보다.
아, 옳지, 가자.
꼬미야, 집에 와서 좋니? 기다리고 있어. 정말 넌 천재견이야.
기다려.
꼬미야, 너 정말 착하다.
일로 와. 시작, 발 씻자.
꼬리 봐.
<laughs> 일로 오세요. 과연? 너무 귀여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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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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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일주일에 한 번 보통 그 정도에 시키지.
네.
근데 또 그 항상 이렇게 뽀뽀를 해줘야 돼. 아, 얘가 원하는 건 아니고 내가 원하는 거야, 그냥. <laughs>
귀여워. 근데 애기 키우면 진짜 이런 느낌이겠죠?
어, 어, 그럴 것 같아.
잘 씻어도 예쁘고 똥 싸도 예쁘고.
맞아. 맞아, 맞아.
자, 손.
코! 코! 너 왜 그래?
빨리 빨리 달래.
자네! <laughs> 이런 느낌이야.
<laughs> 하이파이브.
앉아. 앉아. 손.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엎드려. 엎드려. 꼬미 기다려. 기다려.
대박. 알고 있나? 자기 손등에 간식이 있다는 걸?
먹지 마. 먹어도 될까?
모기. 먹태.
먹어.
<gasps>
옳지. 귀여워. 돌아. 반대로 돌아.
어머나.
옳지.
진짜 신기하다.
이것도 하려나 모르겠네. 꼬미 테이블 이렇게 돌아와. 아니, 테이블로 이렇게 돌아. 일로 돌아와. 꼬미. 돌아와. 옳지. 반대로 돌아와. 반대로. 반대로 이쪽으로 돌아와.
정신없어.
돌아와.
오, 성공.
옳지. 간신히 했네. <laughs> 빵! 빵! 옳지.
와, 참을성 진짜 장난 아니다.
자, 엎드려. 엎드려. 굴러.
와우.
옳지. 뽀뽀. 길게.
옳지, 잘했어.
와. 꼬미, 꼬미, 꼬미야. 뽀뽀.
<laughs> 꼬미 뽀뽀. 아니, 여기 말고. 여기 뽀뽀. 꼬미. 너 또 뭐 있었지? 개인기?
냅다 뽀뽀 갈기기.
<laughs> 우미 여기 하이파이브. 예.
안녕.
꼬미 안녕. 여기 봐. 안녕.